오늘 아침 주요 뉴스입니다. 검찰의 원전 비리 수사가 한수원 본사 처장급 간부와 짝퉁 부품 안정성 조사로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울산의 브랜드 콜택시가 내부 갈등과 보조금 사기 등으로 진통을 겪으면서 시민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울주군의 한 농촌 주민들이 인근 공장에서 발생하는 악취로 고통을 겪고 있지만 단속의 손길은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울산의 산업기술 인력 부족 현상이 해마다 심해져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삼일 목요일 굿모닝 울산입니다. 울산지방은 오늘 흐린 가운데 오후 들어서 곳에 따라 오 밀리미터 미만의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최저 십사 점 육 도, 낮 최고 이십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해안지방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파도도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울산 기상대는 내일은 맑은 가운데 낮 최고 기온이 이십오 도까지 올라서 초여름 날씨를 보이겠다고 예보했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원전 납품 비리 수사. 이제 검찰의 수사의 칼끝이 한수원 본사와 정치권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고 나면 또 다른 비리가 생길 정도인데 그럴 수밖에 없는 납품 구조 때문이라는 지적입니다. 윤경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원전 납품 비리 사건을 수사 중인 울산지검이 한국수력원자력 본사의 처장급 두 명을 소환 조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미 검찰에 구속된 납품업체 로비스트 윤모 씨가 경찰청 치안감 출신으로 한수원 감사를 지냈던 조모 씨를 통해 한수원 고위 간부들에게 돈을 전달했고, 일부 간부는 이 돈을 정치권에 인사청탁을 하는 데 사용한 정황을 검찰이 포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원전 납품 비리가 한수원 인사비리 수사로 확산되는 양상입니다. 이미 구속된 한수원 직원은 지역본부 소속 여섯 명. 그러나 검찰 수사가 한수원 본사와 정치권으로까지 확대될 조짐을 보이면서 이번 납품 비리 규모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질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구조적 비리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납품 규모가 십억 원 이하일 경우 지역원전이 자체 계약을 할 수 있어 지역원전 직원과 납품업체 간의 은밀한 거래가 가능했습니다. 안전성이 최우선인 원전 부품의 특성상 한 업체가 장기간 독점적으로 납품을 맡으면서 유착관계가 형성되기 쉽고 신규 납품업체의 진입을 막기 위해 뇌물이 관행처럼 될 개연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두 군데 세 군데가 입찰해봤자 뭐 사실 안 할 거 아닙니까? 특정 업체가 계속 하게 되는 거죠. 신생업체가 자격이 됐을 때 사실 참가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런 게 쉽지 않죠, 솔직하게.
검찰은 또 주요 납품업체의 이른바 짝퉁 부품의 안전성 여부도 함께 수사하는 등 전방위 수사를 펼치고 있어 이번 사건의 파장이 일파만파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ubc 뉴스 윤경재입니다.
출범 삼 년째를 맞고 있는 이른바 브랜드 콜택시들이 최근 잡음에 휩싸였습니다. 막대한 시 예산을 지원받고도 정작 시민들에게는 만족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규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모두 천백 대의 개인 택시로 운영되는 태화강 콜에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시면 곧 연결해드리겠습니다.
몇 차례 통화를 시도했지만 안내 방송만 반복될 뿐입니다. 최근 콜택시 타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는 볼멘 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콜택시를 부를 때는 급해서 부르는 건데 어, 전화도 잘 안 받으시고 어, 시간 약속도 잘 지켜지지 않아서 굉장히 불편했었습니다.
이처럼 태화강 콜에 대한 시민들의 불만이 쌓이면서 하루 평균 칠천 건이던 콜수가 최근 들어 오천오백 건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태화강 콜의 서비스가 나빠진 것, 내부 갈등이 가장 큰 원인으로 지적됩니다. 올해 초 선임된 신임 본부장이 콜센터 직원들과 갈등을 빚어오다 전체 직원 아홉 명 가운데 두 명이 사직하면서 고객 전화를 받는 콜센터가 파행을 겪은 겁니다.
충분히 되지 않는 상황이 또 해가지고 전화 응대하는 부분에서도 사람이 부족하니까 통화가 잘 안 됐던 부분도 있고.
법인 택시 팔백 대로 운영 중인 고래콜에서는 최근 조합 간부 김모 씨가 사기 혐의로 검찰에 구속되는 오점을 남겼습니다. 김 씨는 고래콜 사업을 추진하면서 삼억 이천만 원의 부담금을 낸 것처럼 서류를 꾸며 팔억 원의 울산시 보조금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세금 계산서까지 다 붙여가지고 확인하고 보조금이 나갔거든요.
울산시가 지난 삼 년 동안 이들 브랜드 택시에 지원한 예산만 십칠억 원. 시민들에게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카드 결제기와 내비게이션 등을 설치하는 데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출범 삼 년 만에 서비스의 질은 떨어지고 비리까지 터져나오면서 시민들로부터 점차 외면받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
울주군의 한 농촌마을 주민들이 인근 화학공장에서 발생한 악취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악취 관리 대상 지역이 아니라는 이유로 사실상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이다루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칠십 평생을 축산업에 종사해온 김광정 씨는 최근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멀쩡하던 어미소가 유산을 하고 불임 증세까지 보인 겁니다. 김 씨는 축사에서 직선거리로 백 미터도 안 되는 곳에 있는 화학공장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이 내가 냄새 날 때는 미승승하고 속이 울렁거리고 이렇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그 소가 그 유산되고 또 불임되고. 어, 불임되고 이 지금 세 마리가 불임됐어요.
바람 부는 날이면 악취가 더욱 심해 주민들은 두통에 시달리기 일쑤입니다.
아니 냄새가 어른이 이렇게 냄새가 나고 머리가 아프고 막 기분이 나쁜데, 그러니까 그게 아기한테 들어가서 삼십 년 후에 무슨 뭐 어떤 치명적인 일이 생길지 안 생길지 그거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서 보냈어요.
가구용 필름을 생산하는 이 업체는 지난해 십일월 허용 기준치를 여섯 배나 초과한 악취를 배출했지만 개선 권고에 그쳤습니다. 악취 관리 지역이 아니란 이유 때문입니다. 현재 이 마을은 악취 관리 대상 지역에 속해 있지 않아 공해 배출 시 단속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공해 방지 시설도 업체가 자체 운영하는 데다 울주군이 설치한 악취 포집기도 보름 이상 가동할 수 없어 단속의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공해 방지 시설을 해가지고 이거를 허용치 이내에 그 나오게 만들었고 또 백 퍼센트 잡을 수 있는 시설이 있다면 우리는 그 시설에 투자를 할 용의도 있거든요.
현실을 따라가지 못하는 관련 법규로 인해 농촌 마을 주민들이 뒤늦게 들어선 화학공장 때문에 큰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 ubc 뉴스 이다루입니다.
울산 혁신도시로 이전하는 공공기관들이 지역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합동 채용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지역 인재를 뽑기 위한 설명회장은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김익형 기자입니다.
공공기관 합동 채용 설명회장은 밀려드는 학생들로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울산대학교와 유니스트 등 지역 다섯 개 대학 재학생은 물론 학부모들까지 참석했습니다. 자료를 분석하며 관심 있는 기관들의 채용 설명을 꼼꼼히 새겨듣습니다.
여기 에너지 경제연구원에 같이 평소에 관심이 있어서 이제 제가 미래에 어떻게 연구하고 싶은지 이제 좀 자세히 설명을 듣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같은 지역이다 보니까 어, 다른 사람, 다른 지역 학생들에 비해서 나중에 이직률도 확실히 낮다고, 낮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설명회에 참가한 공공기관은 석유공사와 에너지관리공단, 근로복지공단 등 모두 아홉 개 기관. 울산시는 새로운 성장 동력인 혁신도시를 집중 육성하겠다며 지역 인재 채용 확대를 요청했고 이전 기관들도 화답했습니다.
가능한 어떤 균형 차원에서라도 우리 지방의 대학생들, 울산의 대학생들이 좀 많이 채용될 수 있게끔.
지역적으로 우수한 인재들을 많이 뽑고 싶기 때문에 울산 지역에 계시는 훌륭한 인재들이 저희 공단에 많이 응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석유공사를 시작으로 여덟 개 기관이 신사옥 착공 또는 건축 허가를 마치고 현재 팔십팔 퍼센트의 공정을 보이고 있는 울산 혁신도시. 울산의 신성장 동력이 될 혁신도시를 지역 인재들이 이끌어가길 기대해봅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
울산의 산업기술 인력 부족 현상이 해마다 심해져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울산발전연구원 이윤규 박사는 울산경제사회 브리프를 통해 지난 이천팔 년 영 점 칠 퍼센트이던 울산의 산업기술 인력 부족률이 이천구 년 일 점 팔 퍼센트, 이천십 년 삼 점 삼 퍼센트로 해마다 높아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근로 형태의 유연화를 통한 퇴직 기술자 활용과 신규 기술 인력 확충을 위한 보상체계 수립 등 다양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매년 삼백만 명 이상이 찾고 있는 울산 대공원을 경제적 가치로 따진다면 얼마나 될까요? 개장 십 년을 맞은 울산 대공원이 어떤 가치를 창출하고 있는지 이영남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해 평균 삼백삼십만 명, 개장 이후 십 년 동안 삼천만 명이 찾은 울산 대공원. 무엇보다 시민들이 주말에 쉴 곳을 찾아 경주나 부산 등 외지로 나들이를 떠나던 불편을 사라지게 하는 효과가 가장 컸습니다. 나아가 장미축제나 단체 관광 등과 연계해 다른 지역 관광객들을 울산으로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울산의 대공원이 참 좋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고 오늘 좀 쉬는 날이어가지고 일부러 월이 그 울산 대공원 때문에 왔다가 접근하기도 좋고 도시 한가운데 있는데 그 숲도 좋고.
시설관리공단의 의뢰로 울산대학교가 울산대공원의 경제적 가치를 따져봤더니 유료 가치와 역외 유출 방지로 인한 경제적 효과, 무형적 가치 등을 합쳐 연간 칠백십삼억 원의 가치가 있는 것으로 산출됐습니다. 삼백육십오만 제곱미터 규모의 울산대공원은 뉴욕의 센트럴파크보다 더 크며 도심 공원으로는 전국 최대 규모입니다. 도심 속 초대형 녹색공원은 회색빛 공장도시 이미지를 생태산업도시로 전환하는 데 기여해 도시 브랜드도 높였다는 분석입니다.
건강을 위해서도 할 수가 있고 또 가족들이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서 굉장히 가치가 높고요. 그다음에 공, 공장이 많은 울산의 이미지에서 이 녹지가 많은 공원이 있음으로 인해서 생태 이미지도 기여할 수 있는.
울산대공원은 무엇보다 삶의 질이 화두가 된 시대에 살고 싶은 도시를 만든다는 시민들의 자부심을 높인 계기가 됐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ubc 뉴스 이영남입니다.
이천십이 솔마루길 콘서트가 어제 저녁 서남호수공원 야외 특설 무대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인기 가수 장윤정의 사회로 현철과 박현빈, 박상철 등 이십여 명의 가수들이 히트곡을 공연했으며 화려한 불꽃놀이도 함께 펼쳐졌습니다. 솔마루길은 서남호수공원에서 태화강 둔치까지 이십사 킬로미터의 도심순환 산책로로 지난 이천구 년에 준공됐습니다.
제구십 회 어린이날을 맞아서 울산에서도 어린이날 큰 잔치가 다채롭게 펼쳐집니다. 울산 대공원 남문광장에서는 오는 오일 오전 열 시부터 시민들이 참가한 가운데 명랑운동회와 단체 줄넘기 그리고 각종 체험마당이 열립니다. 동구와 북구 그리고 울주군도 어린이날에 자체 행사를 가질 예정이며 중구와 남구는 하루 전인 사 일에 어린이날 잔치를 열기로 했습니다. 울산에도 치매 환자가 칠천 명이 넘는 것으로 추산되는 가운데 상반기 중에 치매관리 지원 조례안이 발의될 전망입니다. 울산시의회 류경민 의원은 고령화로 치매 환자가 급증함에 따라 치매 예방과 진료, 요양과 연구 등을 담은 조례안을 발의할 예정이며 이를 위해서 전문가 여론 수렴과 집행부와의 협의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부터 치매관리법이 시행되면서 광주시의회가 최근 처음으로 관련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오는 사 일부터 울주군 언양지역 시내버스 노선이 조정됩니다. 울산시는 길천 산업단지 출퇴근 편의를 위해서 삼남면 반기리에서 언양 동부주공 아파트까지 십 점 오 킬로미터 구간에 시내버스 삼백십오 번을 신설해 칠십 분 간격으로 하루 열 차례 운행하고 성남사에서 상부면 이천리를 오가는 삼백이십팔 번 버스는 운행 횟수를 일곱 차례로 늘리고 네 차례는 울산역까지 연장 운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목요일 굿모닝 울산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